안녕하세요. 개으른 주부입니다. 우리가 제일 꺼려하지만 자주 청소해줘야 하는 곳이 바로 욕실이죠. 안 쓸래야 안 쓸 수 없는 곳이고 온 가족이 매일 쓰다 보면 쉽게 더러워져서 그걸 두고 보자니 찝찝하고 당장 청소하자니 힘과 시간이 많이 들어가서 귀찮아요. 그냥 빨리 간단하게 청소할 수 있으면 좋겠다 생각하죠. 그래서 제가 욕실 청소를 쉽게 빨리 깨끗하게 끝낼 수 있는 청소템과 정리템 top5를 보여드릴게요. 바로 가볼게요. 고고고! 저는 원래 청소솔이 뭐 다 같은 솔이지 하는 생각을 갖고 있던 사람인데 어느 날 쓰던 솔이 낡아서 새 걸 사려고 찾다가 우연히 발견한 브랜드가 바이칸이었어요. 한번 써보지 뭐 하면서 샀는데 솔이 부드러운 느낌인 거예요. 이거 뭐 욕실 청소 제대로 되겠어? 약할 것 같은데 했는데 웬걸 때가 잘 벗겨지더라고요. 부드럽지만 탄력이 강한 느낌이에요. 길어서 벽 쪽 틈새도 잘 닦을 수 있었어요. 지금 저희 집 거는 솔이 휘었는데 이게 왜 휘었냐면 남편이 한번 청소한 뒤로 세게 눌렀는지 이렇게 되었어요. 이 솔은 원래 그렇게 세게 누를 필요가 없어요. 탄력이 좋기 때문에 그냥 힘들이지 않고 쓱싹쓱싹 문지르면 됩니다. 저는 쓸 수 있을 때까지 다 쓰고 교체하려고요. 솔이 다 같은 솔이 아니었어요. 이건 원래 설거지용인데 욕실 청소를 할 때도 유용하더라고요. 새 것을 만져보면 재질이 거칠거칠한데 유리용기나 플라스틱 설거지하고 나서 보면 기스 같은 건 안 나고 잘 닦이더라고요. 그래서 욕실 청소에도 사용하기 시작했어요. 세제 없이도 거울이나 수전 물얼룩이 잘 닦이더라고요. 세게 누르지 마시고 살살 문질러도 잘 닦여요. 안 닦일 땐 안 쓰는 샴푸 같은 거 묻혀서 닦아주면 깨끗해요. 저는 이걸로 거울, 수전, 세면대, 욕조, 변기, 겉면을 닦아요. 세제 쓰시는 분들은 수세미라 거품도 잘 나요. 일회용이지만 아까우니까 3번 정도 쓰고 버립니다. 이건 설거지용으로도 욕실 청소용으로도 추천해요.
욕실은 좀만 신경 안 쓰면 핑크색 물때, 곰팡이 여러 가지 얼룩들이 생기잖아요. 이건 제가 그 전에 오래된 구축에 살 때부터 썼던 세제인데 다른 곰팡이 제거제보다 곰팡이가 잘 없어지더라고요. 심한 곰팡이는 두세 번 하고 솔질도 해야 하지만 웬만한 곰팡이는 뿌리고 30분 정도 놔둔 다음에 물만 뿌려주면 되더라고요. 아, 이건 확실히 효과가 있구나 해서 이사 와서도 썼는데 여기는 신축이고 이사 온 지 오래되진 않아서 곰팡이까지는 잘 없는데 핑크색 물때랑 백시멘트 줄눈에 때가 잘 끼더라고요. 그런 부분에 썼는데 정말 깔끔해져요. 저는 이거랑 같이 아스토니쉬 욕실 세정제로 바닥을 청소하는데 좋아요. 저는 욕실에다 두고 쓸 스퀴지는 플라스틱보다는 스테인레스가 잘 녹슬지도 않고 습기에도 강해서 좋을 것 같아서 열심히 검색했어요. 스텐도 스텐이지만 실리콘 부분이 물기 제거가 잘 되는지가 제일 중요하다 생각해서 리뷰도 꼼꼼히 읽어봤어요. 그러다 발견한 제품이 이 스퀴지예요. 304 스테인레스가 부식에 진짜 강한 거 아시죠? 블레이드 부분을 제외한 all 304 스테인레스라서 그 부분이 제일 마음에 들었어요. 블레이드 부분도 뺐다 꼈다 할 수 있어서 세척하기 좋고 교체할 수도 있어요. 그리고 길이가 길어서 거울이나 바닥 같은 넓은 면적의 물기를 닦기 좋더라고요. 제일 중요한 건 물기 제거. 진짜 잘 돼요. 한번 쓸은 곳은 물기가 싹 없어져요. 여러 번 할 필요 없이 싹싹 몇 번만 쓸면 되니까 편하더라고요. 강력 추천합니다. 이건 정리템인데요. 저는 욕실이야말로 집안에서 가장 미니멀해야 한다 생각해서 쓰는 것만 밖으로 나와 있어요. 근데 치약이 누워 있어서 물을 다 막고 있는 게 영 찝찝해서 공중부양을 시켜서 선반에 아무것도 없게 해야겠다 생각했죠. 그리고 저는 치약을 끝에서부터 짜는 편인데 남편이 중간부터 짜는 거예요. 그럼 제가 끝에서부터 짜는 시간이 길어지더라고요. 그게 은근 화가 났어요. <laughs> 그래서 공중부양도 시키고 치약도 짜기 쉬운 제품을 찾다가 발견했죠. 자석으로 되어 있어서 탈부착도 쉽고 치약을 끝에서부터 남김없이 쓸 수 있어요.
홈에 끼우는 타입은 치약을 쓰고 다시 끼울 때 몸을 숙여서 보고 끼워야 해서 불편하더라고요. 이건 자석이라서 갖다 대면 붙으니까 편해요. 자석 붙이는 부분도 저희 집 욕실 타일이 울퉁불퉁한데 잘 붙어 있더라고요. 접착력이 강해서 잘 안 떨어지니까 위치 선정할 때 잘 하셔야 돼요. 정리는 템빨이라는 걸 이걸 쓰면서 느꼈어요. 돌아다니는 치약 그냥 두지 마시고 공중부양해서 깔끔하고 편하게 써보세요. 오늘은 정말 제가 추천드리고 싶은 욕실 청소 정리템 5가지를 보여드렸는데 어떠셨나요? 광고 아니고 직접 골라서 써보고 말씀드린 거니까 믿고 써보셔도 돼요. 제품 구매 링크는 밑에 설명란과 고정 댓글에 달아놓을 테니 필요하신 분들은 들어가 보세요. 이 아이템들과 함께 짧고 굵은 욕실 청소 되시길 바라고 우리 욕실 청소 스트레스에서 벗어나 봐요. 다음 영상에서는 아이방 정리를 하려고 해요. 장난감은 많은데 공간은 좁은 아이방 어떻게 정리할지 궁금하신 분들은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해주시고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